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식품공학과에 편입하게 된 조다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원래 식품 쪽에 관심이 있었는데 고등학교까지 문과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대학을 갔는데요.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해보고 싶은 걸 배워보고 싶고 편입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외대 다닐 때 다른 언어를 공부하다가 왔기 때문에 영어를 한 3년 정도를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래서 단기간에 효율적으로 영어 점수를 올리려고 지하철 갈 때 단어장을 항상 챙기면서 다녔고요. 리스닝 같은 경우도 매일매일 이렇게 dictation 하나씩은 꼭 듣고 speaking도 어디 이동 같은 거 할 때마다 항상 이게 소리로 들으면서 맨날 따라하는 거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생물이랑 화학에 있어서는 지속적으로 이제 강의를 듣는 것도 중요하고 암기보다는 이해를 먼저 우선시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암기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먼저 선 이해 후 암기라고 생각을 해서 이해가 갈 때까지 계속 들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네. 전공 지식에 관해서는 제가 그냥 생물이랑 화학에 기반을 해서 공부한 것만큼만 답변을 하려고 했고요. 나머지 이제 인성 면접 같은 경우나 자소서 기반 면접 같은 경우에는 김영편입에서 면접 기출이라고 나눠주신 게 있었는데 핵심 단어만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왜 여기에 왔느냐 하면은 이것, 이것, 이것 이렇게 단어만 생각이 나면 내가 진짜 이 과에 오게 될 이유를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상반기에는 제가 공인영어 점수가 아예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토플 공부를 중점적으로 했고요. 그다음에 이제 하반기 들어서 시험 가까이 와가지고는 전공 공부에 치중을 했습니다. 5월, 6월은 토플에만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. 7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데 7월, 8월, 9월까지도 저는 계속 개념을 끝까지 갔고 문제풀이는 한 10월 정도부터 거의 개념을 위주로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. 접수하는 당일에 내가 1번으로 접수를 하면 아, 얘가 진짜 오고 싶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하는 혼자만의 생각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장 먼저 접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결과 수험번호 1번을 얻었습니다. 간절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 간절함은 공부를 하는 거에 있어서도 묻어나고 자기소개서를 쓸 때도 묻어나고 면접을 볼 때도 묻어나기 때문입니다. 간절하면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.
원래 제가 생각했던 시험 일정보다 이게 앞당겨서 시험 일정이 잡혀져가지고 일단 시험 보기 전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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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가야겠다가 있었는데 이걸 못하게 된다는 그 불안감이 자신감을 계속 떨어뜨리더라고요. 일주일 동안은 그냥 계속 집에서 예능 프로그램 계속 찾아보고 이러면서 컨디션도 좀 회복을 했고 다시 마음을 붙잡고 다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이제 시험장에 갔던 것 같습니다. 네. 프리패스 인강을 가장 추천하고 싶어요. 생물이랑 화학에 대한 기초가 그 고등학교 내신 시간에 배운 짧은 그 지식이 다였어요. 그래서 이제 김영 편입에서 프리패스 인강 같은 걸 끊어가지고 이제 기초부터 다졌는데요. 한 강좌당 거의 한 10번씩은 봤던 것 같아요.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외워지고 이해가 됐던 것 같아요. 시험을 보러 가기 직전까지도 저처럼 막 갑자기 슬럼프가 오거나 할 수 있는데 쫄지 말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요. 그때 내가 그날의 100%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쫄지 마세요. 거침없이 도약하라. 김영편입 화이팅!